안녕하세요. 생계형 유튜버 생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입니다. 사 년에 한 번씩 온다는 이월 이십구일이죠. 뭔가 특이한 날인데, 그래서 오늘은 이월 이십구일에 달 모양이 어떤지 조금 궁금해지기도 해서 오늘의 달 모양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왜 이렇게 사 년에 한 번씩 하루가 더 생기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양의 주기, 즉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일수를 대략 우리는 삼백육십오 일로 편하게 생각하고 있죠. 그것을 일 년이라고 표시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일 년이 아니고 사 년이 지나게 되면 천사백육십 일을 보내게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우리가 편하게 계산상으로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계산하지만 실제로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 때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이일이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럼 이게 사 년이 지나게 되면 천사백육십 점 구육팔팔일이 되게 되는데, 그러면은 천사백육십 일에서 천사백육십 점 구육일 하면 대략 하루의 오차가 생기죠. 그래서 이 하루의 오차를 감안해서 사 년마다 한 번씩 하루를 껴넣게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셨죠? 그러면 오늘의 달 살펴보러 가겠습니다. 고고고!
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에 달 모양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음력으로는 이월 육일이 되겠죠. 윤달, 윤년의 하루와 달 모양이 그렇게 큰 상관관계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달 모양이 아주 뚜렷하게 잘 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다음에 아주 이쁜 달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